오케이. 아, <laughs> 인정, 인정. 어, 어, 좀 더 가까워. 우리 올라가기만 하면 돼. 우리, 형, 그럼 우리, 우리 여기 자기장 뒤에만 탐색하자. 아, 이거 이렇게 가면 안 돼. 한 바퀴. 어, 여기 저기, 저기. 야, 백, 백육십오, 백육십오. 뛰, 뛰어온다. 백육십오. 어, 백, 아니, 저기 백칠십 지금 가는 중이야. 얘를 깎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나, 백, 백팔십오, 백팔십오 이제. 여기 나무로 붙어야지. 여기 올라간다. 보이지, 보이지? 이백오, 이백오, 이백오. 내, 내 쪽에서 이백오, 형은 이백오십. 어, 그러니까 이백오십이야. 형, 쟤네 쫄래? 쟤 쫄래? 몰라. 아, 아, 난 여기 뒤에 있다가, 그러니까 난, 뒤- 난 자기장 따라가면서 갈게. 그리고, 그리고 쟤네도 같이 가니까 쟤, 난 쟤, 쟤는 깎으면 깎, 깎아야겠다. 어쩔 수 없이 깎아야 돼. 쟤는 아직 이백십오. 아, 쟤는 싸우고 있네. 형, 그냥, 우리 해우소까지만 갈래? 아니야, 지금 가지 말자. 지금 가지 말자. 쟤 지금 안전지역이다, 이백오. 우리 이백오 쪽까지만 가면 돼. 몰라, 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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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팔십에도 있고, 저기 이백육십에도 있다. 저기서. 어, 이, 이 새끼도 무조건 잘라야 돼. 도핑한다. 나 풀 도핑한다. 오케이. 가자, 이제. 우리가 쟤네, 쟤네 이백오, 이백십오, 형, 이쪽으로 올 수 있어? 우리 그래, 쟤네 자르자. 여기, 이 나무까지만 붙을게. 나 붙어서 내가 한 명 기절시켜볼게, 한번. 일단. 쏘자, 쏘자. 어, 저 새끼 카고팔부터, 카고팔 쏘자, 쏘자. 닦아, 닦아, 닦아. 가자, 가자, 가자. 야, 바로 능선 위에도 있을 수도 있어. 근데 드링크 먹을 거 있어, 걔네? 드링크만, 아, 아, 여기, 나 있다, 드링크 있다, 드링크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 됐어, 됐어. 충분해. 어, 있어, 있어, 있어. 어, 치크 패드 있네, 지금. 수류탄 나 내, 저, 저, 하고 먹으라고? 어, 스카스 쓸게, 스카스, 스카스 쓸게, 스카스. 아, 나 카, 카고 쓸까? 카고 쓸게, 그냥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형, 여기 소음기 하나 있다. 어. 오케이, 오케이. 저기, 이백팔십오에 하나 있네. 나, 나 충분해, 충분해, 충분해. 충분해, 충분해, 충분해. 도킹 충분해. 우리 여기, 형, 여기 지금, 지금 뛰자, 지금 뛰자. 여기, 여기 쪽으로 뛰면 안 돼? 지금 우리 여기 올라가네. 쟤네, 어, 저기, 저기 있다. 저 바로 앞에 이백십오, 이백십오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쟤네 능선 위에 있다, 바로. 형, 형, 지금 올라가는 능선. 조심해, 조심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 맞, 맞아서 그래. 지금 쏜다? 다 꺼, 다 꺼, 다 꺼, 다 꺼, 다 꺼. 마지막 저기 집, 집 쪽인 것 같아, 집. 어, 저기다, 저기. 엔더블유, 엔더블유, 엔더블유. 엔더블유. 바, 엔더블유 하나랑 어디지, 마지막? 형, 내가 연막 뿌릴까? 내가 연막 네 개 있거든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십 초쯤 뿌린다? 우리 연막 다 쓰자. 우리 연막 다 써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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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 연막 다섯 개거든? 몰라, 한 명 모르겠어. 한 명 내가 보기엔 저 집 쪽 같아. 저기 그 벽돌 집? 벽돌 집이라 해야 하나? 아, 일단, 일단 풀도핑, 풀도핑, 지금 풀도핑하고 나 바로 던질게. 나 진통제 바로 먹고 던진다. 야, 무조건 샷발로 잡아야 돼, 우리. 답이 없어. 응, 존나 많아, 이 개새끼들아.
됐는데? 가야, 가야겠다. 아, 저기 있다! 형, 그 새끼 개피! 나머지 개피, 나머지 개피. 독 뿌렸다. 오, 이겼다!